자, 오늘은 사회 구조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어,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 사회 구조가 무엇인가 해서 사회 구조랑 사회적 관계를 구분해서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사회 구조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가 해서 특성 알아볼 거고, 이 사회 구조 안에 우리가 개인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 사회 구조 안에서 개인은 서로 어떤 영향을 주고받는지까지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가나 그림을 보시면 가 그림은 아마 명절이 되어서 어, 부모님께 그 세배를 하는 모습이죠. 나 그림은 수업 시간이 되어서 어, 수업에 임하고 있는 학생과 교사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는 행동들은 어, 우리가 개개인이 그때그때마다 판단해서 한 행동이라기보다는 우리나라의 설날 풍습이라든가 학교 구조의 영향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하는 행동들이죠. 이렇게 어, 개개인이 하는 행동들은 내가 어떤 사회 구조 안에 있느냐에 따라서 거기 구조에 영향을 받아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따라서 사회 구조의 그 정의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구조라는 것은 개개인이 어떤 행동을 계속 한다는 거죠. 상호작용을 쭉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로부터 배우는 과정은 아마 원시 시대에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한 배우는 과정이 계속 반복되고 이것이 정형화되고 어떤 틀이 만들어진다면 그것이 오늘날의 학교로서 제도화되고 정형화된 것이 바로 사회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회 구조라는 건 인간과 인간의 상호작용이 계속 반복되고 이것이 틀이 만들어지고 정형화되면 그것이 하나의 사회 구조로서 만들어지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수업 시간이 되면 앉아서 수업받는 것이 자연스러운 행동이 되는 거죠. 자, 사회 구조란 무엇인가 정리, 정리 한번 해볼게요. 사회 구성원 간의 상호 관계를 맺는 방식이 정형화되어서 안정적인 틀을 이루고 있는 상태를 사회 구조라고 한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하고 있는 많은 행동들은 이러한 사회 구조에 영향을 받게 되고, 이러한 사회 구조는 규범이나 조직 제도 이런 것들을 다 통합하여서 사회 구조라고 한다. 그리고 이러한 어, 사회 구조는 형성 과정을 보시면 개인의 상호작용이 발생하고 반복되고 정형화된 틀을 만들고 상호작용의 틀이 형성되면 사회 구조가 형성되었다고 본다. 다음 어, 이 내용도 한번 보실게요. 이 이슬람 사회 여성들은 히잡을 착용하는 게 의무가 되었죠. 이건 역시 개인의 행위가 뭐의 영향을 받아서 이루어졌습니까? 예, 사회 구조의 영향을 받아서 이루어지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 어, 이렇게 교실에서 짧은 머리를 하는 것이 그 당시에는 어, 이것이 아주 일상적이었고 이러한 것이 학교 구조 안에서는 당연한 행동이었습니다. 어, 아무리 얼굴이 이렇게 생겨 잘생겼어도 장발은 안 되는 것이었죠. 당시에 이렇게 짧게 깎는 것은 어, 당시의 사회 구조에서 당연한 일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거는 비구조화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봤을 때 우리 사회 구조의 특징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사회 구조는 우리 천구백칠십 년대 교실이나 지금 교실이나 물론 뭐 기자재나 이런 것들은 바뀌었을지 몰라도 기본적인 형태는 지금이나 그때나 비슷하죠. 우리가 교과서로 수업하고 수업 시간이 되면 앉아서 수업 듣고 이런 건 기본적인 형태는 어, 비슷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회 구조는 지속적이다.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 오랫동안 지속된다 해서 지속성의 성격을 갖고 있고, 또한 사회 구성원들은 사회 구조의 틀에 맞게 행동하려고 합니다. 이걸 구조화된 행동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여기 상황에서 누구나 다 이렇게 짧게 파르르하게 머리를 짧고 오는 거죠. 깎아 오는 거죠. 그래서 구성원 간의 상호 예측 가능성, 예측 가능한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안정적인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구조화된 행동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회 구조는 변화가 없느냐? 아니죠. 변화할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이런 풍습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회 구조는 충분히 변화 가능하다. 변동 가능하다. 짜장면, 자장면 둘 다 표준어입니다. 어, 왜? 많은 사람들이 짜장면으로 발음하자 둘 다 허용된 발음으로 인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회 구조는 변동 가능하고 때로는 사회 구조는 개인에게 강요를 하기도 하고 구속하기도 한다. 어떻게 해요? 그게 강제성인데요. 내가 물건 갖고 싶다고 해서 마음대로 갖고 올 수 없는 거죠. 만약 그렇다면 어, 형법의 제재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의 이러한 행위가 사회 구조의 제약을 받기도 한다라는 점에서 사회 구조는 이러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회 구조의 의미와 특성들 알아봤는데요. 어, 사회 구조와 개인 간의 관계를 조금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사회 구조는 개인 간의 상호작용이 아까 반복 정형화되면 사회 구조가 이루어진다고 했죠. 자, 이렇게 누군가 약한 자가 있고 강한 자가 있다 보면 이것이 반복되다 보면 이게 하나의 제도로서 어, 구조화된 제도로서 신분제로도 이렇게 정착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이 신분제도가 계속 유지되고 안정성이 이루어지고 지속성을 갖기도 하지만 이러한 신분제에 대해서 거부하거나 개선의 요구가 있다면 때로는 이 신분제도가 어때요? 변화할 수도 있는 거죠. 평등사회로 사회구조가 변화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사례로 여기 아, 여러분도 아실 만한 아주 유명한 사례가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미국에서는 어, 달, 달에 사람을 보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실천에 옮길 정도로 상당히 진보적인 그 시기일 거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데, 이 당시에만 해도 아직까지 미국에서는 흑백 분리법이라는 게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흑인과 백인의 차별이 아주 당연시 여겼던 그 당시였습니다. 어, 곳곳에서 흑백 분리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물을 마시는 급수대에서도 유색인종이 따로 이렇게 물을 먹어야 하, 했던 그 시대가 바로 이 당시였습니다. 어, 그러다 어떤 사건이 계기가 되었죠. 어, 한 흑인 여성이 어, 버스 안에서도 흑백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 퇴근 후에 어, 흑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흑인이니까 흑인 자리에 앉아 있었겠죠. 그런데 백인들이 점점 어, 많아지고 버스 안에서 백인들이 많아지자 이 원래 앉아있던 흑인 여성을 일어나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흑인 여성은 그날 너무 피곤했고 자기는 흑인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일어나야 할 이유를 못 느낀 거죠. 그래서 어, 일어나라고 하는 것을 거부하였고 어, 실갱이가 그때부터 붙은 거고 결국은 경찰에 체포되기에 이릅니다. 실제로 이 로자 파크스라는 이 흑인 여성이 어, 경찰에 체포되는 모습이고요. 이 여성이 체포되면서 경찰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어, 왜 나를 체포하는 거죠? 그랬더니 경찰이 나도 몰라. 하지만 법은 법이고 너는 체포되었어. 해서 어, 이 흑인 여성이 백인에게 자리를 양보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체포되기 시작되었고, 이것을 시발점으로 하여서 어, 이 당시에 이 지역에 있던 많은 흑인들이 어, 일 년여 년간 어, 승차 거부 운동과 함께 어, 흑인 흑백분리법의 어떤 부당성을 요구하고 계속 어, 법원에 어, 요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흑인 어, 인권운동의 이 중심에 섰던 마틴 루터킹 목사도 함께 하게 되면서 많은 흑인들이 어, 그들의 권리를 주장하게 되었고, 결국은 흑백 그 분리법이 부당함을 법원에서 어, 손을 들어주게 되었고, 이렇게 이제는 흑백 분리가 아닌 통합버스가 운영되고 있는, 그래서 어, 통합 첫날 이렇게 로자 파크스가 다시 버스 앞좌석에 앉을 수 있는 흑인과 백인이 분리되지 않은 이 상황이 어, 연출이 될 수 있었던 거죠. 따라서 우리 사회 구조라는 것은 어, 늘 지속적일 것 같고 변동 없을 것 같지만 이러한 개선 요구에 따라서 얼마든지 사회 구조는 변화할 수 있다는 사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정리 한번 해보시면요. 어, 개인과 사회 구조와의 관계입니다. 개인은 사회, 거대한 사회 구조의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사회 구조의 영향을 받아서 어, 타율적인 행동, 구조화된 행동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러한 구조화된 행동을 거부할 경우에 그 거부가 어, 많은 사람에게 동의를 받지 못한다면 그건 때로 사회 문제, 일탈로 규정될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어, 비구조화된 행동을 수용한다면 그것이 로자 파크스처럼 흑인의 권리를 신장시키고 미국 사회의 흑백 분리법도 없앨 수 있는 이러한 사회 구조를 변동시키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이 일탈 행동은 다음 시간에 다시 볼 예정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어, 사회구조와 개인, 개인에 대해서 사회구조는 어떤 영향력을 줍니까? 구조화된 행동을 하게 합니다. 강제성을 갖게 하고요. 아, 개인이 이런 행동을 하겠다. 저 사람이 저런 행동을 하겠다. 예상도 하게 되고 서로 안정적인 상호작용도 가능하게 합니다. 또는 사회구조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면 강제력도 있다고 할 수, 아까 이야기를 했었죠. 강제성도 있다. 하지만 이러한 개인은 구조화된 행동을 거부하고 기존 사회 문제, 문제점을 제기한다면 또 새로운 어, 사회 구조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 변화할 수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것은 선생님이 차, 추가로 넣은 건데요. 우리 기갈상 관점에서 사회 구조를 바라보는 입장입니다. 이제는 아마 쉬울 거라고 생각해요. 기능론에서는 사회 구조는 늘 유지와 존속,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이 지배적인 가치는 사회 구성원들이 다 뭐 했다고 봤죠? 아, 합의했다고 봤고요. 갈등론에서는 사회 구성 요소는 늘 대립과 불일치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갈등은 오히려 긍정적이고 있어야 한다고 했죠. 이 갈등이 있어야 사회 발전이 될 수 있다라고 봤고요. 자, 상성론에서는 사회는 개인들의 상호작용의 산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개인과 집단이 상호작용하면서 형성하는 다양한 관계. 그러니까 사회 구조가 만들어지기 전에 아까 어, 할머니, 할아버지와 또 자식들 간의 관계, 교사와 학생들 간의 관계. 이게 뭐라고 했죠? 사회적 관계라고 했고, 이 사회적 관계가 하나의 일정한 틀을 이루고 정형화된 상태, 그것을 사회 구조라고 했습니다. 자, 한 번 형성된 사회 구조는 아까 변화한다고 했고요. 사람마다, 사회마다 인사 방식이 다른 이유는 뭐예요? 그 사람이 각, 그, 포함되어 있는, 그 사람이 있는 사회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그 구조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하지만 인간은 사회 구조의 영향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뭐 할 수도 있다? 변화시킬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사회 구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